안녕하세요. 우리 일산노인종합복지관 학생 여러분, 너무너무 오래간만에 만나 뵙게서 반갑습니다. 예, 저는 우리춤체조 강사 오영화입니다. 자, 우리 일산노인복지관에서 강의했던 베스트 5 오늘 음악을 준비하고 작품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집에서 음악 들으면서 운동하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 학생들이 좋아하는 작품 노들 창부타령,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땅따, 하나, 둘, 따다, 하나, 셋, 넷, 또 뒤로 하나, 둘, 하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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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라, 놓고, 라, 라, 다, 놓고 뒤로 땅, 따, 땅, 왼손 땅, 그리고 따다다 위로 아, 고, 헤이, 따다다, 하나, 둘, 셋, 자, 다음은 자, 창부타령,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른발.
따당 따 따동 다다당 오른발, 야, 왼발, 오른발, 따다당다 내리고, 왼발, 놓고, 하나, 둘, 셋, 넷,
나도
따다당다 놓고,
모든
자, 오른손 놓고, 놓고, 그대로 오른발, 따다당다 놓고, 하나, 둘, 오른발 뒤로, 땅다 덩덩 놓고 떠서, 자, 뒷쪽,
이라면 너무도 아프고 못 살겠네.
자, 내리고, 그대로 놓고, 오른발
생명이 후회로다.
놓고, 따다다다당다 하나, 둘, 셋, 덩다다당다다도 앵다다당 놓고, 다다다 다다다 놓고, 하나, 둘, 그대로 자리다 고 동시
들어서더니
놓고, 오른쪽 다다다
창가에 날
덩다
생겨나
내려
창문 열고
내리고,
일문 동명 딴 것도 없고 영혼도 밟은다.
당다다당다 하나,
할 수
당당다
맞아 맞아
다다다
그저 가령만
다다다다 더
밤만 소리로다. 얼씨구 얼씨구 얼씨구
좋네
아니 못하게나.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학생들이 또 아주 좋아하는 경기민요 태평가 매화타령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따다당따따 당다다
짜증을 내려 못하나 성화를 바치려 못하나 독단비 하도 많은 놀기도 하면서 서가세 이나나
으이 당다다 당당당 피고 돈다. 다다다 오른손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월랑이든 이리저리 버벌 꽃을 찾아서 나른다.
다 에서 자, 얼러주고 왼발
청정치야 흰긴 밤에 시소리 소리로 찬양한다.
앞에 보고 쭉 크게
님을 그리워 전등벽에 어디
당당 따다다 피고 돈다.
말아주리 이나나
다다다다
이리야 이리야 이나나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놓고 내리고 덩덩
이리저리 버벌 꽃을 찾아서 나른다.
날아든다. 내리고 당다다당 동 당다다당당
떠뜨고 떴다 강산에 구름이 높이 떠서 두 날을 훨씬 펴고 우줄 춤을 춘다.
당다다다 하나 둘 앞에 보고 놓고 하나 둘 피고 돈다.
이나나
따다다
이리야 이리야 이나나
하나 둘 하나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이리저리 버벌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네, 매화타령 들어가겠습니다.
다,
인간이 별만사 중에 복수공간이 상산 아니란다.
고, 사, 저,
조남의 화로다.
로, 다, 의,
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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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기야루 사랑도 매화로다.
해, 로, 다,
안땅 건너땅 다루다지 국화세기의 완자문이란다.
다다다 놓고, 좋구나,
조남의 화로다.
로다, 해야, 해야,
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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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기야루 사랑도 매화로다.
해. 하나, 둘, 올려주고, 다다, 다다, 오른손,
어저께 밤에도 나가자고 그저께 밤에는 구경 가고 무슨 명제로 상선버선에 벌받아 달라느냐 조남의 화로다.
어이, 다 놓고, 좋구나, 흑, 오른발,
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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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기야루 사랑도 매화로다.
아,
다 돌아가네 다 돌아가네.
그리고, 하나,
떨떨거리고 나 돌아가는가 조남의 화로다.
좋구나, 로다,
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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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두견이 울어다 사랑도 매화로다.
아, 자, 위로, 다 오른손. 네, 매화타령까지 다 했습니다. 자, 마지막, 예, 우리 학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뱃노래. 자, 마지막입니다. 자, 힘을 내서 끝까지 우리 영상 열심히 보면서 하겠습니다. 뱃노래 가겠습니다. 따다다, 으이,
부비치는 바다까지 잠을
자, 오른손, 오른손, 다다당, 오른손,
들려오는 너까지 저량도
저량도 하구나. 자, 노를 젓자.
어기야디야
자, 오른쪽,
어야디야 어기야 뱃소리가
자, 왼손, 하나, 자, 왼발 위로 다다단다, 왼손
알매기고 벗을 산다
다다 다 어디야지 자, 왼쪽
오야디야 어기야
왼소리가 하신다. 네. 따다다다 따다 따다다 하나 둘 야디야 자 다다당 땅따다다 동동동동 아야디야 말고 하나 둘 셋 당당당 당다다다 어이야디야 다다 야 다다다다 동동동 아야디야 어야디야 차 어야디야 차 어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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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네, 자, 오늘 뱃노래까지 여러 곡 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곧 유튜브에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우리 영상 보시고 구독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또 많은 댓글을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저는 우리춤체조 강사 오영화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